우리는 지금까지 이제 기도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고요. 에, 기도에서 얘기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도 대상을 정확히 안다는 거잖아요. 에, 이게 첫 번째예요. 기도 대상을 정확하게 안다면 그 기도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된 거야, 그냥. 팔, 구십 퍼센트는 된 거야. 보통 뭐 다른 종교에도 막 기도하잖아요. 무속에도 기도하고 뭐, 뭐, 뭐 이상한 사람들 뭐 맨날 기도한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예, 기도 대상을 모르고 하는 게 태반이죠. 근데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을 정확히 알고 하는 기도가 가장 어떻게 보면 강력한 기도고 가장 실속 있는 기도고, 예, 가장 올바른 기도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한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잖아요. 어떤 형상은 어떤 하나님의 어떤 이미지라든지, 어, 그 하나님의 어떤 그런 모습이겠죠. 인간에게 그런 모습이 있겠죠. 하나님의 어떤 부분적인 모습이 그게 형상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너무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좀 인간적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아버지와, 아버지와 자녀 관계 이렇게 해서. 예, 그러니까 너무 형식 따지면서 이렇게 자꾸 기도하지 말아요. 형식 따지면요, 늘 그 형식으로 기도하게 되면 이 기도 내용이 너무 드라이해 버려. 너무 형식적인 얘기들, 아니면 뭐 그냥 뭐 업무적인 것만, 예, 그런 거. 사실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렇잖아요. 자식들하고 이렇게 부모 있는데 맨날 자식들과 자녀들이 업무적인 얘기만 하면 그거 재미 하나도 없잖아요. 때로는 막 투정도 하고 뭐, 뭐 이상한 요구도 하고 화도 내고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예, 아쉬움도 막 표하고 이, 이런 것들이 하나님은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일단은. 예, 그러니까 형식 없이 좀 그렇게 자연스럽게 좀 했으면 참 좋겠고, 두 번째는 형식 없이 한다니까 또 함부로 하면 안 되잖아요. 이미 하나님과 인간은 창조주와 피조물 아니요. 부모와 자녀들도 어떤 그 거리가 있잖아요. 간격이 있고. 그렇잖아요? 응? 그거 넘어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함부로 하면 또 안 되겠죠. 예. 그런 것을 잘 좀 해가지고 어, 기도하는 것이 아마 가장 좋은 기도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이제 오늘 말씀 뭐 오 절을 보면서 그러면 그 아버지 하나님이라는데 아버지 하나님을 성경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표현했을까? 어떤 아버지 하나님으로 얘기할까? 아버지도 종류가 많잖아요. 인간적으로도 아버지도 뭐 대바리 같은 아버지도 있고요. 정말 순한 어린 순한 양 같은 아버지도 있고, 또 뭐 아버지 성격에 따라서 다양한 아버지들이 막 극과 극이 있잖아요.
그러면 성경에서 소개하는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실까? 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요. 저는 한 세 개, 네 개 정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성경에서 어, 말씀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첫 번째는 수용하는 하나님이에요. 수용하는 하나님. 그냥 용납이라고 하죠. 보통 우리가 맨날 영어로 쓰면 용납, 받아주는 하나님. 예, 그런 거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늘 얘기하다 보면 그 축복합니다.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게 솔직한 예로 문법으로 이게 맞나? 축은 뭐예요? 빈다는 뜻이야. 빌축자. 복은 복복. 이게 하나님 앞에 복을 빌어달라고 기도하는데 이게 맞는 얘기야? 복을 주시는 분한테 왜 복을 빌어달라게? 그럼 하나님 위에 또 누가 계셔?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복 주세요 하면 맞는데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이제 하나님 입장에서 봐봐. 이놈들 도대체 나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누구한테 또 얘기하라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이거 하나님 받아들일까 안 받아들일까? 용납하셔. 예. 그 의미가 알잖아요. 우리가 축복이라는 게 복보다도 축복이 좀, 좀 부르기 좋잖아요. 뭔가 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축복, 축복 자꾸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은 너그러우신 분이요, 항상. 예. 자녀들이 말 잘못한다고 해서 그걸 트집 안 잡잖아요. 싸울 때는 뭐 서로 간에 뭐 이렇게 친구들한테 트집 잡고 난리를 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는 우리는 아빠 아니야. 우리 아, 우리의 아빠 아니야. 우리는 어린아이 아니야. 그렇게 절대로 하나님은 트집 잡지 않는다는 거야. 정말 다 받아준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말도 안 되는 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해서 그렇지 하나님께서 진짜 따지고 든다면 뭐 이런 기도를 하냐 이런 얘기, 이런 내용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중심을 알아요. 그 마음만 있으면 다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 마음은 이런데 표현을 그렇게 해서 된 거지. 왜 하나님 모르시겠어요? 늘 그런 거죠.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이죠. 아까 얘기했듯이 뭐 축복이라든지 또 우리가 일상적으로 또 쓰는 얘기들 있잖아요. 역전 앞에서 만나자고. 그죠? <laughs> 그거 말도 안 되잖아. 그 또 우리가 하는 게 초가집이라고 맞아요? 초가집. 그거 말도 안 돼요. 사실은 못 배웠어. 초, 초집가잖아. 그럼 초집집이야? 그 초가집 하면 초하면 초하게 맞아요. 사실 문법적으로. 예, 뭐 그런 것, 그런 것들이죠. 예. 근데 뭐 돼지 족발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돼지 족으로 하든지 돼지 발로 하든지 왜 족발로 했다 자꾸. 이, 이런 용어들이 있어요. 그거 따지고 보면 피곤해요. 그거 다들. 그냥 아 그러니까 아 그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나의 기도할 때 내가 기도를 잘못하고 용어가 잘못됐고 엉뚱한 짓 엉뚱한 소리 한다고 그 신경 쓰지 말아요. 하나님은 중심을 알아요.
예, 제가 뭐 때문에 기도하는 거나 이미 안다는 거죠. 예. 물론 카톨릭에서는 이게 축복을 또 강복이라고 해요. 여기서 강자는 내릴 강자야. 복을 내린다. 강복하여 주옵소서 막 이렇게 해야 돼. 예, 뭐 그렇게 해갖고 뭐 쓰는데 그것도 좀, 좀 따져보면 또 그래요. 그러니까 하여간 너그럽게 봐줘, 하나님은. 그게 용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하세요. 예, 그런 게요, 기도 안 해서 문제지. 기도하면 다 알아서 해요, 하나님이. 걱정 마셔요. 예, 그냥 한마디만 해도 돼요. 하나님 해도 하나님은 알아서 해, 알아서. 예, 괜히 내가 막 기도할 때, 아유, 하나님 나 이것도 기도 안 했는데? 아, 까먹고 이거 기도 안 했다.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요. 다 알아, 알아. 있어야 될 것을 다 안다고 성경은 계속 얘기하잖아요. 알아요, 알아. 다만 내가 정말 진정으로, 진실로 그걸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또 원하고, 어, 내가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가? 하나님 그거 본 거야. 또 정말 필요하냐? 또 간절하냐? 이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이제 오 절 아까 얘기했잖아요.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고는 꾸짖지 아니하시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꾸짖지 아니하신다고 하잖아요. 절대로 책망하지 않아요. 꾸짖지 않는다. 너그럽다. 고마운 하나님이. 예. 이게 기도는요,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마음으로 하는 기도. 마음이 중요하죠. 예, 사람들은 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요, 입보다도 마음을 더 읽으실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은 마음을 들으시지 우리의 말소리를 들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거 분명히 생각을 해요. 그럼 여러분, 말 못하는 이 벙어리 그런 분들은 뭐 기도 평생 못해요? 아니잖아요. 이미 다 봤잖아요, 하나님이. 예, 무식하든지 똑똑하든지 배웠든지 못 배웠든지 마음은 똑같잖아요. 그거 하나, 그거 하나 보신다는 거죠. 또 좀 더 얘기하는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이야, 우리를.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아비, 아, <clears throat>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불쌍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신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불쌍히 여기신다. 애틋하게 여기신다. 자식들 보면 참 어렵고 힘들 때 보면, 자식들 보면 힘들게 사는 건 아련하잖아요, 마음이. 그죠? 우리가 세상에서 뭐 이렇게 이런저런 고난도 받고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참 그런 마음일 거야. 불쌍히 여기는 마음. 참 고생한다. 살아가느라고 얼마나 힘드냐. 하나님이 그 마음이거든. 예.
그렇잖아요. 그 보통 이 손주를 둔 그 조부모, 할머니, 할아버지가 요즘 아이들 보면 뭐 초등학교 되면 뭐 옛날에 보면 자기 등치보다 더 큰 가방 메고 막 그럴 경우도 있잖아요. 요즘은 옛날에 우리 그랬잖아요. 요즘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은 국민학교 다닐 때는 늘 그랬잖아요. 그거 보면 그 손주들 보면 아련 참 안타깝게 여기잖아요. 아우, 저 조그마한 게 저걸 어떻게 지고 막 이렇게 이런 것들. 예. 그 다음에 손주들이 잘못해봐요. 혼내켜요? 혼내키는, 혼내키는 자기 아들, 딸을 뭐라고 하잖아요. 며느리를. 손주, 뭐 귀한 손주. 절대로 할머니는, 할아버지는 손주들 혼내키지 않잖아요. 예. 꾸짖지 않아요. 진짜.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요. 왜 그러냐? 시편 백삼 편 십사 절 또 찾아보니까요. 이렇게 했어요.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신다는 거예요. 만드셨으니까 알잖아. 어떻다는 거, 얼마나 나약하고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잖아요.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라. 먼지 티끌이다. 태초에 보여 우리의 재료가 먼지 아니야? 더스트? 흙이 더스트거든요. 영어로 먼지라고 나와요. 사실은 흙보다도 먼지로 해석해도 괜찮아요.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인간은요, 극과 극이요. 한쪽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한쪽에는 먼지가 있는 거야. 그 둘이 합쳐서 생명이 됐다, 사람이 됐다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사람은요, 참 어떻게 보면요, 진짜 사람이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쪽으로 가는 사람이고, 사람, 같은 사람인데 정말 사람같이 짐승 같은 인간들은 자꾸 먼지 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람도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예. 극과 극이 만나서 이렇게 됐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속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정말 먼지, 더러운 먼지 쪽으로 갈 것이냐, 그게 중요하지. 그렇게 우리가 원래 먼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그거. 그걸 아신다. 예, 우리 체질을 아신다. 그래서 감사해 주신다. 우리가 실수하는 거, 우리가 때로는 죄 짓는 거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예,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지 않으면 되죠. 예. 자식들 그렇잖아요. 자식들이 잘못했을 때 부모가 그래 체벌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자식들한테 막 훈계하고 이놈의 새끼 막 하면서 뭐 때로는 몇 차례 들면 진짜 올바른 자식 뭐예요? 잘못을 뉘우치고 오히려 부모한테 죄송하다고 하고 부모를 더, 나를 사랑하는 부모를 더 이해하잖아요. 그게 효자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자식은 욕하며 뛰어나간다. 그게 문제잖아요. 신앙도 똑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톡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속으로 자꾸 파고들면 하나님이 엄청 사랑해 주실 것 같아요. 이 그, 그런 모습이 우리 신앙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또 해봅니다. 그렇잖아요. 예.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은 사도 요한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딱 한마디를 하잖아. 다 덮어주고, 예, 불쌍히 여겨주고, 나무라지 않고, 그냥 사랑하면 옆에 있는 것만도 고맙잖아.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뭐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래도 옆에 있는 건 고맙잖아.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그런 사람이라고, 사실은 우리 그런 존재라고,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냥 하나님 옆에만 있어도 하나님 좋으신 거야. 그냥 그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야. 그 얘기를 해주는 거죠. 또 이제 또 한 네 번째로 만나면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까 얘기했죠. 음, 후히 넉넉하게 해주신다고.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 십일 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오히려 거꾸로 준다는 거죠. 응? 자식이 돌을 달라면 떡을 주고 뱀을 달라고 하면 생선을 주는 게 부모 마음이 아니냐 이런 얘기야. 사실은 바꿔 얘기한다면 너희가 악한 자라고 악한 놈들이라도 자식한테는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좀 생각 좀 해봐라는 거예요. 머리 좀, 좀 돌, 돌려보라는 거예요. 제발 무식하게 믿지 말고 생각 좀 하며 믿으라는 거야. 이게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산상수훈은요, 우리 보고 좀 생각 좀 하면 믿으라는 거예요. 생각 좀 하며. 그냥 무식하게 믿지 말고 제발. 인간적으로 하면 생각 좀 해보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꾸. 아니, 어떻게 보면 정말 넘치도록 후히 주시고 그런 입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근데 뭐 우리는 그러죠. 왜 안 주냐고. 왜 안 주냐고. 못 주는 부모가 더 괴로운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여러분 자식들한테 신용카드를 언제 줘보, 줘본 일 있어요? 자식들한테? 요즘, 요즘 저기 교육학자들은 어때요? 요즘 애들은 열 살 되면 자기 자식으로 여기지 말래요. 왜? 열 살 넘어서는 지 맘대로 한다는 거예요. 지 인생이니까 지가 판단하고 지 고집하고. 그러니까요, 그때부터 아예 내 자식 아니라고 생각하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육학자들이 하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그리고 그때 되면 뭐 하여간 자기 뭐야 자존심도 강하고 자아 정체성 막 일어날 때니까 막 그렇겠지만은 자식들한테 정말 어떻게 보면 신용카드 팍팍 주는 부모 믿으니까 주잖아요. 믿지 못하면 못 주거든.
하나님도 간단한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하나님도 하나님의 신용카드 우리한테 줄 것 같아요. 어, 한번 써, 잘 좀 한번 써보라고. 근데 하나님이 안 준단 말이야. 왜 안 줄까? 자식 세계 보면 그 못 믿을 짓을 많이 해. 우리는 그렇지 않죠. 어? 자식들은 부모한테 그래요. 왜 못 믿냐고 부모한테 막 뭐라고 하잖아요. 부모는 딱 봤을 때도 못 믿을 구석이 많은 거예요. 이게 하나님 시각과 우리의 시각이 많이 다른 거예요. 또 우리가 믿음 좋은 것 같잖아요. 근데 내 나서부터 생각해 보니까 나도 믿음 없어. 베드로와 같은 경우야. 내가 주님 죽을 때 나도 같이 죽겠다고, 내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때 진짜였으니까 베드로가 진짜 그렇게 한 거예요. 베드로가 진심이었잖아요. 그때 거짓을 했어요? 아니잖아요. 근데 실제 그 사건, 그 일이 딱 터지니까 그때 안 되잖아요. 이게 인간이라고. 이게 하나님 그거까지 아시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믿음만큼 하나님 앞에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요. 참 그런 것 같아요. 그 부모가 이제 연로하시고 자식들이 성장하고 그러면 그 있는 재산 다 나눠주자, 주잖아요. 근데 요즘 사람들이 뭐라 해요? 절대로 자식한테 미리 재산 주면 큰일 난다고 하잖아. 다들. 다 속았던 거 아니에요. 자식들한테. 여러 사람이 속으니까 이제 다 부모들도 안 가니. 그래서 안 주려고 하자는 거예요. 안 주고 서로 막 티깍대기 가다니까 때로는 막 어떻게 돼요? 존속살인도 하고 이런 일이 벌어나잖아요. 이 세상 아니야 이게. 그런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진짜 하나님은 주고 싶은 안 들어가요. 어떻게 보면 주고 싶어 안 달라는 분이 하나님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마음을 쭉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그런 하나님 우리 아버지구나 이런 생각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단은 정리하자면 정말 후히 주시는 하나님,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 그죠? 주시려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예. 후히 주시고 끄시지 않는 하나님, 이렇게 쭉 나오는데, 하여간 이런 하나님의 마음 꼭 읽고 정확하게 하나님 알고 기도한다면 아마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의 기도 내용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또 기도하는 마음 자세도 달라지고 기도하는 태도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우린 직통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휘장 확 열어놨잖아요. 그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 딱 돌아가실 때 성수에, 성수와 지성소 휘장 그 가운데 천막이 딱 나왔잖아. 지성소는 누구만 들어가요? 제사장만 들어가요. 근데 그 짝 하고 너도 들어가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늘 이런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어, 현실이 너무 힘들고 괴롭고, 물론 하나님에서 금방 되는 건 없어. 그렇지만은 언젠가 때가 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 예. 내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 다 들어준다는 거. 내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은 다 기록하신다는 거. 내가 기도하는 거 절대로 하나님께서 무시하지 않는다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언젠가는 기도가 다 응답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